욕망 뭐 목표하거나 욕망 없이 산 지는 한 십 년 넘고요. 왜냐하면 어, 음, 그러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돼서 그런 거 다 필요 없구나. 그런 거 없이도 즐겁게 작업하고 먹고 살 수 있구나. 그 충분히 시간을 그 매일매일 경험을 하니까 그런 것들, 그리고 뭐가 욕망이라는 게 일종의 뭐 목표라는 낱말로 대체하면 힘들잖아요. 근데 저는 힘들게 살거나, 아니 그러니까 힘들게 작업하고 싶은 예술가가 전혀 아니에요. 저는 무리 없이 즐겁게 작업하는, 그리고 결과도 별로 저는 상관 안 해요. 왜냐하면 결과는 보고 듣는 사람들이 결정하는 거지 제가 그거는 제 영역이 아니라고 봐요. 일단 저는 만드는 것까지 그냥 그 일하는 사람이니까, 작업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일을 성실하게 본다. 그냥 그 정도. 그리고 나한테 재밌어야 된다가 첫 번째예요. 무조건. 어, 나한테 두고두고 재밌었으면 좋겠다. 예. 그래서 작업하는 사람으로는 욕망은 따로 없고요. 그 그냥 작업하는 사람 이전에 그냥 한 인-, 사람이잖아요. 음, 욕망하는 거. 글쎄요, 뭐 지금은 막 돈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, 근데 전월세 살지만 뭐 괜찮아요. 막 집을 꼭 사야지 그런 것도 없고, 뭐, 뭐 뭐가 있을까? 그날 그날 뭐, 아, 오늘은 사시미 먹고 싶은데 그게 욕망이라면 욕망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어, 아, 나 그 사람 너무 보고 싶은데 그게 욕망이라면 욕망일 수도 있고. 네.
네, 그, 그 욕망이라는 단어가 조금 약간 뭐랄까요, 부, 부정적인 프레임이 좀 있지 않나요? 한, 한글 한, 한국말에서 아닌가?
음, 그런, 그런 것 같아요.
예, 예, 그러니까 여, 여, 여기 여기 이 제목이 제목에서 이제 desire, 영어로 하면 desire인데 한국말로 욕망은 조금 다른 의미인 것 같은데 어 사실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거, 제가 원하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사실 잘 모르겠어요.
네.
그러니까 원하는 거게 뭔지, 뭐 예를 들어 음식 같은 건 굉장히 구체적으로, 예, 사실 밥 먹을 때 사실 모르겠어요. 뭐 먹을 뭐 먹을래 하면은 뭘 예.
맞아요. 맨날 제 작업실 놀러 와서 경근 씨 오늘 뭐 먹을래? 그러면 어, <laughs> 이래.
예. 근데 뭘 먹기 싫다는 분명하게 알겠더라고요. 어, 짜장면은 진짜 먹기 싫다. 느끼하니까. 근데 정확하게 뭘 먹, 뭘 원한다 이거는 잘 모르겠어서 그래서 저는 그냥 그냥 싫어하는 거, 뭘 싫어한다를 분명하게 하고 그걸 안 하기.
음, 네.
그래서 그걸 계속 피하다 보면은 그냥 뭔가 어, 뭔가 하고 있는 것 같.
아, 저도 여기 좀 많이 한 표입니다. 예.
하던지 안 하던지. 예. 싫어한 그러니까 싫어하는 사람 안 만나고 싫어하는 거 안 하, 싫어하는 거 안 하고 시, 막 맛없는 거 안 먹고 그런 그런 그 정도. 예.
네, 다음 질문 부탁드립니다.